지난 십팔 일 온라인 커뮤니티 네이트 판에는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사장님이 계십니다란 제목의 글이 올라와 베스트에 올랐어요. 작성자 A씨는 어제 배민으로 마라샹궈를 시켰는데 다음날 아침 문고리에 비닐봉투 하나가 있더라라고 입을 열었어요. 그는 비닐봉투에 돈과 함께 편지가 있었다라며 편지 내용을 공개했어요. 마라탕 가게 사장이 쓴 편지엔 아까 추가하신 메뉴 중 추가를 못해드린 메뉴가 있어 이렇게 현금을 놓고 간다. 정말 죄송하다라고 사과하면서 빠진 재료가 새우와 스모크햄이었다고 밝혔어요. A씨는 빠져있는지도 몰랐다라며 쪽지와 함께 빠진 메뉴 금액을 두고 가셨다. 너무 인성 바른 사장님, 아직은 살기 좋은 따뜻한 세상인 것 같다라며 글을 마쳤어요. 훈훈한 사연에 사장님 인성 좋다, 돈줄 내고 싶다 등의 댓글이 이어졌으나 일각에서는 상호명이 노출돼 고도의 바이럴 아니냐는 의심도 있었어요.